방어. 방어구. T가 오케이. 둔기심한. 일단 이거는 찐목록에 매일 등록해주고 이거는 만들어야죠. 둔기 심한. 어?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 공이긴 하지만 렉렉 둔기 둔기 심한 심한 공이짜리 머리 없나? 일단 어, 지금 이거 이 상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공격력 오 퍼센트 살짝 버리긴 했지만 심한 여기서 십오 퍼센트 챙긴 거잖아. 어, 단단한 부위에. 어, 단단한 부위에 십오 퍼센트 챙긴 거예요. 예, 약한 부위는 뭐 오 퍼센트 떨어진 거고 단단한 부위에 십오 퍼센트. 약점 특효도 있고 간파 십오 퍼센트에 삼십 퍼센트, 발동량 사십 퍼센트. 그리고 수옥을 먹어봅시다.
May the spirits protect you.
악기나찰 이제 정식으로 라잔한테 한번 시비 거는 거죠. 어, 영상 이거 봐야 되겠구나.
At a distant flight lies an island of fire.
야, 라잔 원래 여기서 만나야 되는 건데 저는 이미 레이아 만날 때 오성에서 싸웠죠.
There walks a dark beast, a great ball of ire. Wielders of flame who dare to engage
얘를 잡으면 그럼 이번엔 뭘 만들까? 어우, 그래도 위험은 있어.
will only succeed at igniting its rage.
영상 중에서 제일 위험은 있는 것 같아. 어, 몬스터들끼리 싸우는. 솔직히 지금까지 몬스터들끼리 싸우는 영상이 많이 없어.
For it's the top player and the world is its stage.
라이즈는 유일하잖아, 거의. 유일하지 않나? 대단장님 잡으러 갑시다. 으스러 빠 탁 따라다 탁 탁 따라다 탁 탁 으스러 탁 따다다 찌르고 탁 따다다.
뒤로? 안 하네. 탁, 타다닥, 따다다닥, 따. 탁, 탁. 풀고, 스텝. 손 잡을 거거든요. 으스름. 그치. 탁, 따다닥, 탁, 탁. 으스름. 그치. 착, 차자자, 스릅, 타닥, 차작, 스텝, 브레스, 꼬리, 착, 차다닥, 따다다다닥, 헤드. 용조종? <laughs> 어, 음, 그러니까, 음, 어, 그러니까 이거는 이쪽에서 빵, 빵, 아! 잠깐만요. 그렇지. 와. 착, 착, 따다다다다다다. 변신해제? 그렇지. 찌르고, 양, 그렇지. 뒤로, 그치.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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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다닥, 풀고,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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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깨고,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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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이거는 스텝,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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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이건 꼬리에 미리 찔러놔요. 아마 착, 착, 안 되네. 내 예상이랑 달랐어요. 어머나. 오, 위험해. 꼬리에 찔러놔. 내 예상이 맞다면 변신 안 되네. 아, 쿵쾅 쿵쾅 쿵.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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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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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아. 오, yes. 그레스. 마가이 마그도? 응?
막아, 마가도 타. 마가도. 그치, 마가도 타. <laughs> 살짝 피가 없어서 위험했어요. 어, 자. 찔러. 그렇지. 라잔데 마가도. 아. 그렇지. 으스러. 응. 좋았어. 분노했다. 이거 깔고요.
Placing a trap here!
맞아. 그렇지. 아. 탕. 아, 나쁘지 않았다. 어, 좋았다.
All done.
그쵸. 마가도랑 라자는 용조종 탑, 진짜 용조종의 최고봉이죠. 어. 그럼 뭐가 투탑, 뭐가 더 좋냐? 그 후로는 랑그로토라죠. <laughs> 수옥, 수옥, 수옥. 랑그로토라가 진짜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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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이죠.